자, 여러분 지투지바이오입니다. 오늘 많이 놀라셨죠? 그런데 오늘 권리락 효과가 발생을 하면서 오늘 자 일봉상에는 지금 좀 차트가 바뀌어가지고 지금 그어놨던 지지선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사라져 버렸는데, 자 일단 보시면 오늘 18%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들 지투지바이오 제가 1분봉에서 뭐 하나 굉장히 강조드린 가격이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당시에는 18만 얼마였는데 이제 바뀌었어요. 무상증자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대략적으로 이 가격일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반등을 했죠. 오늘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때의 어떤 모습 때문에 그랬는지 제가 딱 5초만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물려 계시는 그런 흐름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수익 구간이 나오지 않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은 이 구간이 상당히 고점 저항대였죠. 그래서 제가 이 구간을 설명드렸고, 여기서 저항받고 내려왔고, 그 다음날 여기서 저항, 또 다음날 여기 돌파하는 듯 하더니 또 저항 실패, 또 그 다음날 여기서 저항받고, 지금 어제입니다. 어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만들어 놓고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놓는데 이렇게 이 가격 위에 올라왔어요. 오늘 드디어 위에 올라왔고, 이 가격에 보면 여기에 물량 소화하는 일이 좀 남았죠. 예, 여기에 물량이 굉장히 많아요. 예, 보시면 이 캔들 하단의 거래량 보시면 굉장히 많죠. 이 거래량이 지금 여기까지 보시면 지금 없어요. 물론 1분봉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는 여기 돌파했으니까 한번 여기 물량 소화 기간을 거친 게 오늘이죠. 오늘이고, 내려오면 얼마에 반등을 해야 됩니까? 이제 18만 2천 원 정도에서 이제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렇게 가. 자, 이게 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그 상황입니다. 예, 11월 4일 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1분봉에서 기존에 여기서 무상증자 발표를 하면서 여기서 거래 정지가 이만큼 있었고요. 몇 분간. 그리고 여기서 갭을 띄었어요. 갭을 띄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장 참여자들이 많이 매수 매도를 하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매물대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 쭉 가격을 따라오시면 여기가 이제 지금 바뀐 가격으로는 65,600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하단 부분은 60,750원 정도예요. 60,750원. 그러면 이 하단의 줄 그리고 위에 줄 이렇게 한번 그어서 이렇게 놓고 보시면 바로 어제 이 하단 부분까지 올라오면서 종가 여기까지 이제 갖다 놓고 오늘 여기 슈팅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위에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해줘야 되는데 장이 워낙 안 좋으니까 이 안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또 저항을 받았죠. 여기 부분. 이 가격이 얼마다? 65,600원이다. 그래서 우리는 떨어지면은 또 어디를 관찰해야 됩니까? 맞아요. 60,750. 여기 부분에서 우리는 반등을 노려봐야 된다. 아주 쉽죠. 오늘은 아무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 오늘은 지수 투매가 있던 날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투지바이오는 정말 정말 여러분들이 축하하고 또 대응을 아주 잘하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이 가격에서 지금 문자 드려가지고 여기서부터 큰 수익을 보신 분들도 지금 많이 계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분봉상에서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이제 실시간이 아니어가지고 좀 어려움이 많죠. 그래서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실시간으로 공략해 보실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지투지바이오 타점 대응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1이라고 찍어주시면 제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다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반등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지투지바이오 어떻게 일봉상에서 어디까지 끌고 갈 것인지 제가 모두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죠. 그러나 영상을 여러분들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중요한 건 타점이 아니라 어떤 시간에, 중요한 시간에 매수할 수 있느냐, 즉 타이밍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보내드린다고 약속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지투지바이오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이런 부분에서 또 이런 부분에서 제가 타점을 드렸던 것 같은데 어떻게 수익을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지투지바이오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메모리 카드예요. 개당 한 3만원 정도 하는데요. 제가 설마 요것만 달랑 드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담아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지투지바이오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상에서 보시면 제가 여기 부분에 살짝 저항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부분은 제가 지투지바이오의 처음 희한한 좀 의심되는 그 캔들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 캔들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프로그램이 많이 모아가는 모습을 관찰을 할 수 있었고, 하루뿐만 아니라 이튿날 그리고 여기까지도 모아가는 모습을 관찰해서 제가 이 부분에서 손절하지 마시고 들고 가시라고 그래서 그 다음날 이렇게 슈팅을 수익을 안겨줬고요. 그리고 여기서 무상증자 발표가 있었고, 여기서 다시 박스권 하단까지 오면서 여기서 박스권 상단까지 오면서 분봉상에서 제가 알려드렸던 그 가격에서 여기서 슈팅 나오고 다시 이렇게 안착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가격보다 중요한 거는 일봉이 아니라 1분봉입니다. 1분봉. 1분봉에서의 어떤 지켜줘야 되는 가격. 그렇게 되면 이 선을 조금 더 내려봐야겠죠. 이런 부분이죠. 61,700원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제가 선이 다 지워져 가지고 아니죠. 60,700원이죠. 6만 여기죠. 여기 60,750원입니다. 60,750원이 이 일봉에서는 보이지 않는 분봉상에서의 아주 중요한 가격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60,750원은 대략적으로 일봉에서 표시를 해보면 이런 가격입니다. 이런 가격까지 지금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오늘 JP모건이 왜 이렇게 많이 팔아요? 예, 지금 74억 정도 매도를 JP모건이 하고 있어요. 2시 45분 현재까지 하루 종일 팝니다. 예, 이 74억. 그리고 이 JP모건뿐만 아니라 지금 프로그램도 123억 정도를 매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주 날 잡았죠. 예, 아주 매도하기가 이유 갖다 붙이기가 참 좋은 날이죠. <laughs> 그래서 오늘 보시면 이렇게 계속 프로그램이 이렇게 눌러주고 있고, 당연히 JP모건이 매도 1순위겠죠. 74억을 팔았으니까 이렇게 눌러지고 있고, 예, 이렇게 눌러주고 있고, 그리고 한국증권도 3만 주 정도 이렇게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JP모건, 한국증권 이렇게 모두 합치면 대략적으로 이 수량이 나오겠죠. 예, 비슷하죠. 프로그램이 한 18만 주 정도 되는데 얘네 둘이 합치면 한 14만 주 정도 되니까요. 여하튼 한국증권, JP모건 둘 다 지금 프로그램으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니까 오늘은 매도세가 좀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 박스권 상단에서 조금은 조심할 필요가 있고, 제가 알려드린 분봉상에서 얼마요? 60,750원 이 가격이 딱 오면은 제가 들어가도 될지 안 될지 여러분 문자 돌릴 테니까요. 제 문자 기다려보기 바라겠어요. 이번에도 큰 수익으로 제가 보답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자, 이런 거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지투지바이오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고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지투지바이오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지투지바이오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